그 백송보토 스님도 상생방송을 보고 이 증산도를 만나게 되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계기로 방송을 보게 되셨어요?
네. 네. 상생방송을 먼저 본 것보다도 저는 이제 그 대순신앙하면서 어 저기 포교에만 올인, 포도계만 이제 올인을 했기 때문에요. 네. 포도가루 현장을 자꾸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개벽이라는 그 책, 올광개벽도 눈에 띄었고, 어, 또 이렇게 천지성공이라는 그 책도 눈에 띄었고, 승강장 같은 데서 이렇게 그게 눈에 띄었어요. 그러면 눈이 번쩍 띄었죠. 그래서 저걸 얼른 이렇게 좀 가지고 오고 싶은데, 누군가는 이것도 주인이 있어갖고 많은 사람 보라고 여기다 비치를 해놨을 텐데, 제가 단독으로 이거 역시 제 욕심대로 딱 가지고 와버리면은 아, 이것도 도둑질이지 않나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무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렇지만 내가 이 책을 내가 단독으로 가져가서 보고, 아, 보고 깨달아져 갖고 내가 더욱더 내가 진짜 상제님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해가지고 내가 책 몽땅 책 뭐 사드리면 되지 뭐. <laughs> 거기다가 내가 몽땅 사드리면 되지 뭐. 그러고는 음, 어쨌든 제가 딱 백에다 넣어가지고 왔죠. 집에 와서 그냥 무슨 금 보석 주운 것 마냥 그냥 집에 와서 이렇게 펼치는데 막 기분도 너무너무 좋고 막 이게 막 머리도 쭈삣쭈삣 쓰고 막 온몸이 막 혈액순환이 팍팍 되는 거예요. 막 <laughs> 너무너무 좋고 좋은 거예요. 이제 그 뒤로 이렇게 상생방송 이렇게 몇 번 몇 번 들으면 아, 티비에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러면서 저희 집 이제 티비가 커요. 그래서 티비를 딱 켜서 보니까 상생방송이 쫙 하고 나오는데 티비 크기가 크다 보니까 얼마나 아주 크게 그냥 웅장하게 나와요. 막 소리도. 아, 그리고 너무너무 감동이고 감격스러웠고요. 상제님 성고 말씀 너무너무 좋고, 그래서 집에만 오면은 그 상생방송 보는 재미, 그 책을 쏙 다 혼자 가만히 혼자 그냥 딱 보는 <laughs> 재미가 붙여가지고 진짜 피곤한 줄도 모르고 전혀 진짜 뭐 오히려 피곤한 게 어딨어요. 막 아주 막 진짜 이 기운이 막 솟는데요. 뭐라고 감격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렇게 보는 중에 이제 선각자한테 들켜가지고 그 책을 이제 들켜가지고 도끼눈을 뜨고 이제 저를 쳐다보면서 그냥, 예, 저를 주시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니, 이 책 속의 내용이 정말 상제님 진리로 꽉 차 있고 오히려 이 진리를 어, 봄으로써 제가 더 힘이 생겨갖고 와, 상제님 진리가 이렇게 무궁무진하고 이러, 이러셨구나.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신앙심이 막 생기고 믿음도 강해지고 막 힘든 줄도 모르고 막 막 이 말도 그냥 뭐 나가서 그냥 뭐 말도 잘 나오고, 이 진리 책을 안 봤을 때는 다니다 보면은 진짜 아우, 말 붙이기도 싫고 너무너무 지치고 힘들었기 때문에 십몇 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 지칠 대로 지친 거죠. 근데 진리책을 보고 나니까 <laughs> 진짜 대순의 어떤 뭐 정경이 없는 뭐 진리가 무궁무진하고 하다 보니까 막 정말로 진짜 하루하루가 천국이었어요, 진짜. 예, 힘이 나고.
진리적인 감동은 천지성공과 월광개벽, 이게 상당히 진짜 진리에서 감동을 받았는데 몸다, 네, 몸담고 있는 곳은 대순이었다는 거잖아요.
예. 그것만 보, 보고도, 예. 예, 예. 상생방송 보면서 또, 예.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느껴지는 그런 괴리감도 있었을 거고 심경의 어, 아픔도 있었을 거고 그랬을 텐데.
그래서, 예. 뭐, 완전히 마음은 여기가 있는데 빨리 증산도를 가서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몸은 이제 하루하루 포교를 다녔기 때문에 하루하루 선각자가 우리 집으로 오면은 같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항상 증산도 여기를 봤기 때문에요. 아, 우리 미아 거기 그 증산도 그리 바로 이제 제가 저 차 타고 왔죠. 지하철 타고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방문해갖고 수호사님이 마침 혼자서 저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 교육장에. 어쨌든 좋은 얘기 많이 말씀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런데도 한편으로는 아, 이제 여기서 공부를 본격적으로 이제 팔관법 공부를 해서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 아유, 그냥 그 팔관법 공부 시작하려는데 또, 아, 그분들 배신하고 당장 내일부터 여기 와갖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또 그것도 집에 가서 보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마음이 콩닥콩닥 뛰고, 아, 좀 불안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무섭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쉬운 문제가 아니네. 나 혼자 간다고 될 일이 아니네. 그러면서 아, 이거는 배신이구나. 그래, 배신하면은 그거는 정말로 안 되지 하면서 다시 이제 전화를 해서 소사님한테, 아, 제가 다시 저기 뭐냐, 저기 뭐, 대순에서 신앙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전화를 드리고 다시 이제 열심히 이제 포교 다녔죠. 이제 거기서 포덕을 다녔죠. 대순에서.
네, 그런데 다시 가셨다가 어, 이게 참 진리인 증산도를 다시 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다고, 그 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백 퍼센트 저희 아들 때문에 이제 다시 오게 됐습니다. <laughs> 저희 아들이 증산도 신, 증산도의 그 팔관법 공부 거기를 이제 아들이 하루 이제 수호사님하고 같이 받았었거든요. 받았었는데 이제 아들이 인터넷으로 이제 상제님 이렇게 진리를 계속 이렇게 보면서, 아, 내가 본격적으로 상제님 저기 증산도 신앙을 나도 하겠으니 엄마도 대순을 이제 완전히 끊고 어, 증산도 팔관법 공부를 한번 가서 나랑 같이 가서 해보자 그러면서 거기서 바로 귀가 번쩍 뛰었죠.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며칠 있다가 저기 우리 아들 막 저녁에 이야기하고 그 바로 그날 이제 날 새고 어 다시 수호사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다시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한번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들하고. 예.
아들이 몇 살이었나요?
지금은 이제 그때는 스물네 살이었고요. 지금 스물다섯입니다. 나이.
그 아들이 어, 상제님 진리를 이렇게 그 엄마에게 전해줄 때가 스물네 살이었어요?
예. 예. 네, 네.
이게 상제님 진리를 보면은 초립동이가 이렇게 그 상제님 진리를 이렇게 이루어내는 그런 도수가 있는데, 어, 젊은 이렇게 아들이 엄마를 진리로, 참 진리로 인도한다는 게 굉장히 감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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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어, 아들도 같이 대순신앙을 했었었죠.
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모순을 느끼고, 어, 새로운 이제 진짜 진리가 증산도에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 깨달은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 어떤 부분에서, 어, 그렇게 이제 증산도가 참 진리다는 거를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던가요?
아, 아들은요?
네네.
아들은 이제 어쨌든 이 책부터서가 전경하고 이 도전하고는 책부터서가 또 틀리고 안에 이제 내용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정말 진리 말씀이 무궁무진하고 너무 높고 어 진짜 광범위하기 때문에 증산도의 어떤 신앙은 진리로 다 이렇게 다 진리를 전해줘서 진리를 깨우치게 해주고 책으로 본인 직접 공부 팔관법을 통해서 다 공부를 체계적으로 이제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진법이고 정말로 어 진짜는 증산도다 그러면서 저에게 또 심어주고 또 아무래도 젊고 이 젊, 좀 혈기가 젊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깨닫는 것도 저보다는 훨씬 우수하고요. 예, 공부 하나 해, 저기를 해주면 배우면 뭐 진짜 바로바로 깨우치고, 예, 저는 좀 더디고 그래서 하루하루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진법을 만나서 증산도에 와서 공부를 제대로 하면서 하다 보니까 아, 여기까지 오려고 그동안에 정말로 세상 살아오면서 그렇게 진짜 우여곡절을 많이 겪, 겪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참 새삼스럽게 고생한 게 그런 고생이 아니었고 어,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진짜 증산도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구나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함이 저절로 이렇게 예, 감사하고 남은 생을 정말로 예, 증산도의 상제님 천지사업에 다 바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네.
아드님 말씀을 하시면서 굉장히 그, 어, 이게 사랑스럽고 따뜻하고, 어, 어찌 보면은 이렇게 감동이 이렇게 전해지고 신앙의 동반자이면서 또 이렇게 기둥이고 뭐 이런 느낌을 저에게 전해주시는데, 어, 네, <laughs> 부럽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까 말씀하신 한번 접었던 그 배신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한번 포정님께 말씀을 이렇게, 어, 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네.
그 결국 하늘에서는 천심 가진 자, 사람을 찾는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백순복 도생님처럼 천심을 가지고 상제님 진리를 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참 진리를 만났는데 잘 몰라서 다시 돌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정말 이게 배사율에 대한 상제님 말씀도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과연 배사율은 뭐고 그게 어떻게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배신이란 말씀이 상제님은 이제 배사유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도전 이 편 이십칠 장에 상제님 말씀이 있습니다. 배사율에 관련된 말씀이. 한번 펴보면요. 상제님 말씀에 선천에는 도수가 그르게 되어서 제자로서 스승을 해하는 자가 있었으나 이 뒤로는 그런 불의를 감행하는 자는 배사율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배자는 배신할 배자입니다. 사자는 스승 사자입니다. 그래서 배사율이라는 것은 스승을 어, 저버리는, 배신하는 행위를 배사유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이 배사율에 대한 그 사례가 있을까요?
예, 도전에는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어, 특히 상제님께서는 일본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한번 도전을 좀 봐야 되는데요. 오 편 백십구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오 편 백십구 장을 보게 되면요. 일본에 이제 일본은 배사율로 망한다는 게 천지공사의 내용입니다. 한번 도전 송크를 읽어보겠습니다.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서양 사람에게서 재주를 배워 다시 그들에게 대항하는 것은 배은망덕줄에 걸리나니 이제 판밖에서 남에게 의뢰함 없이 남 모르는 법으로 일을 꾸미노라 하시고 일본 사람이 미국과 싸우는 것을 배사율을 범하는 것이므로 장광 팔십 리가 불바가 되, 불바다가 되어 참혹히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 절이 되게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장광이라는 것은 나가사키와 히로시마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메이지 유신 이후로 미국 근대 문명을 받아서 근대 국가로 발돋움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이 이 진주만을 폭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배사율을 받아서 이 원자폭탄을, 원자폭탄 공격을 받고 참혹하게 망하게 됩니다.
네, 포종님 그 배사율에 관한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 상제님의 천지공사가 참 무섭기도 하고 신기롭기도 하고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백순보 도생님이나 한양희 도생님처럼 대손신앙을 하다가 그만두게 되는 경우에 어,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상제님 신앙을 바르게 하느냐, 이것이 분명하게 기준이 서 있어야 되는데 상제님께서는 명백하게 말씀해 주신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 기준에 대해서 비태통이면 불가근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종통이 아니면 가까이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상제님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종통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종통이라는 말이 어, 저희가 이렇게 쉽게 듣지 못하는 말인데 종통의 뜻이 무엇이고 그 종통의 맥은 어떻게 전해지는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이 종통이라는 것은 마루종자의 거느릴 통자를 얘기합니다.
어, 상제님 도의 도맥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쉽게 예를 들, 어, 들면, 들면 종갓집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그 종갓집의 제사는 누가 지내는지 아시잖아요. 바로 이게 종손이 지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의 주권을 종손이 쥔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통이라는 말씀은 증산상제님의 법통, 이 도맥을 누가 계승하느냐, 후계자가 누구냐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제님께서는 이 종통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천하 만민을 살릴 종통 대권은 나의 수부, 너희들의 어머니에게 맡긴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선 더 다른, 더 이상의 어떤 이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종통은 바로 상제님의 계승자는 바로 수부님이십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이신 상제님께서 어머니 하나님이신 수부님께 어, 종통맥을 전수를 해주셨다는 것을 아주 명백하게 포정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천지 부모이신 상제님과 태모님의 수부님을 함께 모시는 증산도의 종통신앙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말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